반갑습니다. 스타입니다. 자, 일단 해당 영상은 제가 얘기했던 대로 청자분의 계정을 빌려가지고 작업한다는 점 일단 먼저 얘기를 드리고요. 이번에 샬레 총결산과 함께 업데이트 기간이 한번 나왔습니다. 근데 거기서 노멀 두 배가 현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든가 아니면은 이번에 아오이 이벤트를 어떻게 하면은 좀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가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. 지금 시점은 기반을 다지는 시즌이에요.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은 점이 저tier 소재, 특히 이제 오 티어 이하 장비들은 배수가 좀 걸려 있어요. 정확하게 배수라기보다는 좀 잘 나옵니다. 아무튼 그래서 밑에 소재들을 좀 더 많이 채울 수 있는 어쩌면 기회의 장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. 그게 이제 어디까지냐? 바로 십삼 지역부터 십사 지역에 있는 오 티어까지 적용이 돼 있다. 자, 그래서 에이피를 털 거면 십일 그리고 십 혹은 십삼 혹은 십사에서 터시면 된다. 일단 이건 노멀반이고요. 훗날에 이제 하드도 하게 된다고 치면은 하드에서는 일단 기본적으로 일괄 소탕 들어와서 여기서 대상 등록을 눌러가지고 누구누구를 하면 좋냐 요즘. 자, 전삼이 안 돼 있는 이오리, 그리고 호시노, 그리고 히비키도 좋다. 오래 작업하긴 해야 되는데 있으면 되게 좋아요. 맵을 미는 거라든가 아니면 이제 딜보조에서 되게 도움을 많이 줘서 일단 이 녀석 세 명이 요즘 삼성에서 작업하기 제일 좋은 것 같고, 그리고 이건 이제 개인적인 추천 사항인데 이제 아무래도 익스트림 유저분들은 전열에서 좀 버텨야 되는 친구들이 좀 많이 필요해요. 그래서 그냥 고기방패 역할로 하루카, 그리고 기믹 수행으로 이제 할 수 있는 히우미 정도 해서 다섯 명 정도 작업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기믹 싸게용으로 삼성 찍어서 써야 되는 카요코까지. 그래서 이 정도 여섯 명을 우선으로 작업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딜을 우리가 하는 게 아니야. 우리는 앞에서 버티고 기믹을 수행하는 친구들을 위주로 키우는 거예요. 왜? 딜은 누가 한다? 빌린 친구가 해준다. 익스트림 이하 유저분들은 항상 이 마인드를 가져야 돼요. 어, 일단 하드 조각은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, 이제 여기서 추가로 더 하고 싶으면은 세리나 치세 같은 친구들 추가로 해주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그거를 하면은 저희 우측 상단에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샬레 총결산이라고 이렇게 우측 상단에 있는데, 여기 들어오면은 뭐 사실 여기 별건 없고요. 그냥 여기서 버튼 딸깍하면 됩니다. 근데 교환 옵션 좌측 상단에 보면은 요거를 이제 오십 회로 바꿀 수 있는 게 있어요. 당신의 손가락 건강을 다섯 배 늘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 이제 누르면 이제 사백이 되죠. 이제 이걸 다 먹으면 되는데, 자, 여기서 이제 이거를 회차에 따라서 즉시 갱신을 하느냐 아니면 이걸 다 먹느냐인 건데, 이제 웬만해서는 다 까먹고 넘어가세요. 보시면은 요구 에이피량이 삼만이 돼 있는데 육 회차까지 해가지고서 파밍해가지고 드시면 된다. 자, 이 정도로 해가지고서 에이피를 터는 거 하시면 될 것 같고, 이제 에이피 터는 거에서 여기 보면은 이 코인으로 이 드링크도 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육 회차 다 털 때까지는 여기 있는 드링크 빨면서 에이피를 같이 터여주면 돼요. 특별 미션 이벤트가 있습니다. 이게 에이피 사용하는 컨텐츠랑 얘랑 이제 연계가 되는 거예요. 엘에프 선택 상자 이 번이라고 해가지고서 이런 식으로 줍니다. 자, 근데 이게 뭐 누구 주냐 라고 하면, 자, 이렇게 여섯 명 줍니다. 자, 일단은 이 여섯 명을 어떻게 생각을 하시면 되냐면요, 간단합니다. 일단은 하나코랑 아카네는 상점에서 팝니다. 자, 그리고 하나에도 팝니다. 자, 그럼 남는 게 셋이죠. 자, 근데 이 마리는 스페셜입니다. 그리고 보통 잘 안 써요. 그러면 누가 남느냐? 바로 츠바키와 유우카가 남게 된다. 가장 성급을 필요로 하면서도 가장 부담스러워하는 게 탱커들이거든요. 근데 그 중에서 둘 중에 하나를 먼저 찍는다고 하면은 츠바키 삼성이 되겠다. 사 티어 가방을 끼고 나서부터 스토리를 미는 데 있어서 츠바키가 되게 큰 역할을 많이 해요. 특히 이제 밑에서부터 계속 올라오신 분들은 알겠지만 츠바키 삼성이 아직 안 돼 있으신 분들은 웬만해서 츠바키 삼성을 하시면 되고요. 이제 레벨이 낮은 일반적인 정조합이 아닌 이런 대항전에서는 츠바키가 그냥 또 잘 싸웁니다. 츠바키 삼성만 찍어놓고 들고 있다가 필요할 때 찍는다라는 마인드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번 시즌에 에이피 컨텐츠 아오이와 더불어서 특별 미션 이벤트가 이렇게 같이 유기적으로 돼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에이피 터는 거를 잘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어떨까라고 일단 생각이 듭니다. 자, 아무튼 어, 이번 시즌 아오이랑 해서 에이피 잘 터시기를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